안녕하세요, kim 아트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 알파벳 G에 이어서 H와 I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와 I는 만드는 방법이 이렇게 옆으로 돌려보면 비슷해서 만들기 쉬울 것입니다. 그럼 먼저 알파벳 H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는 준비물이 여기 옆에 사다리 9개, 9개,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어주는 축 6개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한번 H 만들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9개를 하나 가져오세요. 그러고 이렇게 쭉쭉 당겨주고 한번 팔자 두 번, 이렇게 팔자 두 번 꽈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가져오셔서 하나 이렇게 놓고 하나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8개까지 이어주셨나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8개까지 이어주셨나요? 그러면 이 남은 한 개를 여기 끝에 하고 끝에 이렇게 다 넣고 한번 묶어줄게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에 넣으셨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거를 한 개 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가 만들어 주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중간 이어지는 축 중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개를 가져오세요. 6개 중에 4개만 한번 이어볼 건데요. 똑같이 팔자 2번 꼬고 팔자 한번 꼬고 안에 넣고 이거를 4개까지 한번 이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주셨나요? 그러면 똑같이 여기에 하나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또 남은 하나를 가져오셔서 여기 끝에다가 이거랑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본체 뼈대가 완성된 겁니다. 이제 이거를 이으기만 하면 됩니다. 먼저 이 중심축을 가져오세요. 중심축을 가져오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아랫부분 5개 에다가 하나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이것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넣으신 부분 바로 앞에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낀데 다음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여기 앞에다가 또 관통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를 이거를 여기 이렇게 또 안쪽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랑 이거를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또 안 빠지게 왔다리 갔다리 해주세요. 이렇게 한쪽은 됐고요. 한쪽도 똑같이 눈대 부분 바로 앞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바로 앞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또 바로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또 여기로 가서 안 보이게끔 잘 안 풀리게끔만 마무리만 해주시면 됩니다. H가 일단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